수호자, 빗속에서 널 반긴다. 아직 그림자 속에서 표류하는 것 같군. 네가 해적에게서 가져온 유물을 아이도와 연구했다. 순수한 어둠을 내뿜고 있더군. 엘릭슨이 전설에 나오는 물건이야. 이런 물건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닐까봐 걱정되는군. 옛 선원들은 힘을 부여할 수 있다고 믿으며 이 성물을 위해 싸우고 또 죽었다. 거대한 기계가 주지 않았던 힘을 말이야. 그게 에라미스가 도움을 청한 이유다. 그녀는 성물을 찾고 해적 전설에는 성물이 숨겨진 곳이 암시되어 있지. 만약 에라미스의 일이 목격자의 지시에 따른 거라면, 에라미스가 그 힘을 차지하게 둬서는 안 돼. 그렇게 되면 모든 것이 타락하고 말 거다. 성물을 찾아야 한다. 반드시.
이봐, 영웅. 성물을 하나 더 노리는 거야?
제가 한마디 해도 될까요?
물론이지.
이 해적무리의 사령관 이름은 아이릭스예요. 명사수로 잘 알려져 있죠. 저라면 굳이 가만히 서서 소문이 진짜인지 시험해보지 않을 거예요.
저기 있다. 놈을 처리해!
그리고 성물을 회수해요.
잘했어, 수호자. 아가씨도 잘해줬고. 어때? 책에서 이런 거 읽어본 적 있나?
아니요, 없어요. 이거 정말 흥미진진한데요?
아이도, 뭐 하는 거냐?
방랑자와 수호자를 돕는 중이에요. 에라미스켈의 소나귀에 떨어지기 전에 성물을 하나 더 획득했어요.
네 도움은 성물을 연구하는 데 필요하지 성물을 찾는 데 필요한 게 아니야.
도움을 줄 수 있으면 줘야죠.
우리 얘기 좀 하자.
알겠어요.
흥, 적이 휘말리지 않아서 다행이야. 아무튼 잘했어. 보물을 감춰보자고.
내 오랜 친구, 미스락스. 너와 상의하고 싶은 문제가 있다.
우리 종족의 걱정이 곧 내 걱정이지. 말해봐라.
그렇게 나와야지. 내가 듣기로는 너의 새로운 선원이 옛 해안에서 건진 매력적인 보석을 갖고 온다는 얘기가 돌고 있던데.
네 몫을 달라는 거냐?
내가 그렇게 째째해 보이나? 우린 한 편이야. 같은 수평선을 바라보고 있다고. 이 성물이 괜히 다시 떠오른 게 아니야. 그 힘은 우리의 것이다. 이번엔 다 가질 수 있어. 그냥 갖기만 하면 돼.
참으로 경솔한 말을 하는군.
뭐, 수호자? <laughs> 믿을 만한 공범이군.
라키스, 네 말이 나한테 들릴 수도 있는 곳에서 그런 말을 할 줄은 몰랐다.
자자, 미스락스. 난 너를 알아. 가문을 생각해. 딸을 생각하라고. 우리 네라미스가 원하는 모든 걸 가질 수도 있어. 정말 달콤한 복수 아닌가? 응?
그런 행동은 과거에 남겨둬야 할 거다. 여기 거대한 기계 아래에서 그런 말은 용납하지 않겠다.
그럴 필요까지는 없잖아.
내 말 알아들었나, 라키스?
알겠다.
이런 일로 날 호출하지 마라.
나가. 영업 끝났어.
범범 버버버범 버버버범 범 범. 어이 영웅. <laughs> 미안해. 모험을 하다 보니 약간 넋이 나간 것 같네. 네가 선원들로부터 찾아온 성물로 엘릭스네 친구들이 바빠져서 내가 보고를 듣기로 했어. 아이도가 힘을 활용하는 방법을 연구하는 중이야. 그 애가 빈틈이 없는 건 인정해. 안에 뭔가 숨겨져 있다고 생각하더라고. 장담하는데 미스락스가 제지하기도 전에 하나를 깨서 열어볼걸. 나? 난 딱 보자마자 이것들이 골치 아픈 문제라는 걸 알았어. 살짝 전율도 왔지. 아주 오래전에 뭔가를 떠올리게 하더군. 나도 자체적인 연구를 좀 해봐야 하려나.
거미 남자, 빗속에서 당신을 반깁니다.
남자? <laughs> 오랜만에 듣는 칭호군. 원하는 게 뭐지? 아이도 서기.
당신이 인간 문화에 지대한 관심이 있고 그 때문에 여러 진귀한 물건을 손에 넣었다고 들었어요.
맞아. 유감스럽게 이주하기 전까지는 상당한 수집품을 갖고 있었지. 하지만 날 부른 이유는 이게 아닐 텐데. 본론을 얘기해.
묻고 싶은 게 있어요.
<laughs> 당연히 그러시겠지.
당신과 아버지는 한때 비단 방직공 가문이라고도 알려진 늑대의 가문 출신이죠. 그 시절의 기록이 거의 없어요. 직접 경험한 분의 이야기는 아주 유용할 겁니다.
켈은 내가 너와 말하는 걸 좋아하지 않을 거다.
미스락스켈도 이해할 겁니다. 빛의 가문의 역사에 있어 중요한 부분이에요. 당신도 그 일원이잖아요.
넌 네 아버지가 무엇을 할 수 있는 자인지 몰라, 서기 아가씨.
그게 무슨 뜻이죠?
이 대화는 없었던 거다.
잘 안 풀리네. 지난번 습격에서 놀라운 정보를 가져오셨죠? 이게 성물과 함께 해적 은신처에서 발견되었어요.
본분을 잊었군, 아이릭스. 난 이제 함선 강탈자가 아니다. 난 캐리고 너의 복종을 받는 게 나의 권리다. 합의된 대로 성물을 가져와라. 그러면 날 뜯어먹으려 했던 걸 넘어가 주마. 가져오지 않으면 상상할 수도 없는 분노의 힘을 대면하게 될 거다.
에라미스켈이 목격자를 언급한 것 같아요. 정말 엘릭스니의 화합을 위해 목격자의 부름을 단념한 걸지도 모르죠.